자, 삼 차전으로 승부의 향방이 넘어갔습니다. 삼 차전 경기 뭐 긴 말이 필요 없을 듯합니다. 삼 차전 경기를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인규 선수의 진영입니다. 일곱 시 방향입니다. 프로토스의 최인규 선수. 자, 삼 차전의 맵은 딥퍼플이죠. 딥퍼플이라는 맵 참 어, 이번 대회 내내 보기 힘든 맵이었어요.
어, 이 십육 강전에서는 딥퍼플이 가장 많이 나왔었거든요.
네.
<laughs> 예, 그런데 팔 강전 넘어오면서부터 이상하게 추첨해서 잘 안 뽑히기 시작을 하더니, 그래도 뭐 그렇게까지 적게 나온 맵은 아니고 이제 최근 들어서 좀 뜸했을 뿐 좀 평균적으로 나온 편이죠, 딥퍼플은.
네. 네. 자, 열두 시 방향의 변성철 선수의 저그 진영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변성철 선수, 이 딥, 딥퍼플이라는 맵이 이제 헌터를 많이 닮았거든요. 그런 면에서 이 맵에서 프로토스가 아주 강세를 보여왔기 때문에 아주 당당하게 프로토스를 선택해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맵에서 저그 고수로 알려진 강도경 선수도 이 맵에서 최인규 선수에게 졌었거든요.
예, 최인규 선수가 지금 프로토스를 하고 있고요. 변성철 선수는 저그죠. 그리고 이제 이, 어, 최인규 선수는 이 맵에서 세 번이나 경기를 했어요. 세 번이나 경기를 해갖고, 물론 한 번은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였는데, 어쨌건 모든 경기를 이 맵에서 최인규 선수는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리고 변성철 선수는 이 맵에서 한 번을 경기를 했는데 이기긴 이겼거든요. 근데 그때는, 어, 프로토스로 최진우 선수의 저그를 이겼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맵에서 이제 저그 대 프로토스가, 어, 네 번이나 있었는데 프로토스가 다 이겼거든요.
네. 프로토스의 승률이, 프로토스의 승률이 이렇게 높은 데는 어떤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아, 세 번이군요, 세 번. 일단 이 오픈형, 오픈 개방형 맵이라는 측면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미네랄이 많기 때문에, 어, zealot을 운용하는 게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그러니까 미네랄이 많으면은, 어, 프로토스가 할만하다라고 하는 게 거의 일반적인 이야기거든요.
역시 지금 이 최인규 선수는 러쉬 거리가 멀기 때문에 물론 초반에 zealot이 앞서기는 하지만은 어, 러쉬를 가기보다는 이 여섯 시와 일곱 시 입구를 막고서 빠른 멀티를 확보를 하겠다는 생각 같거든요.
예, 그리고 저기를 틀어막으면 다섯 시 지역까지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저 지금 최인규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저러한 전략은 맹점이 있거든요.
그렇지만은요, 저렇게 맹점은 있지만은 이에 반해서 상대 저그, 어, 저그 유저도 마음을 먹고 멀티 확장 능력을 발휘한다면은 오히려 지금 이 프로토스인 최인규 선수는 갇혀서 못 나오는 수도 생기거든요.
예, 그렇게 해도 되고, 어, zealot, photon cannon, 뭐 이렇게 배터리 이렇게 해갖고 뭐 홀드 시켜놓고 그렇게 딱 막으면은, 아, 그렇죠.
네.
예, 바로 지금 변성철 선수는, 어, 저 extractor를 지으면서 가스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 저글링으로만 뚫기는 정말 어렵지만 저글링이 앞에서 이 방패막이를 해주고 뒤에서 hydralisk들이 백업을 해주게 되면은, 어, 뚫릴 수도 있거든요.
그 많은 수의 저글링이 공격을 하는데 저렇게 금방 숫자가 주는군요.
변성철 선수 조금 무리였는데요.
네. 자, 최인규 선수의 zealot이 아주 많이 살아남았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계속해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만.
아, 이제 photon cannon 지어지고 이, 이제 짓기 시작하고요.
네.
아, 지금 방금 전에 소환한 거는 photon cannon이 아니라 배터리였는 모양이네요.
네. 쉴드 배터리를 짓습니다.
아, 근데 참 그 최인규 선수로서는 나름대로 이제 이 안타까운 상황은 뭐냐면요. 글쎄 확 밀어도 어, 어느 정도 이렇게 그 뭐 나쁘지 않을 정도로 zealot 수가 모여 있는데 너무 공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최인규 선수는 입구, 자신의 입구 쪽을 막고서 여섯 시 쪽에 멀티를 했지만은 지금 상대 변성철 선수의 멀티 능력이 만만치 않거든요.
그렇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대량의 히드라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최인규 선수는 아, 많은 수의 zealot을 확보를 하고도 이 너무 이 장기전만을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닌가.
너무 안정적으로 좀 하는 것 같죠.
왜냐하면 변성철 선수가 이제 최인규 선수가 저런 식으로 해서 어, 이 게이트웨이도 많이 확보하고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많은 물량 또 업그레이드가 충실이 된 그런 이 물량 프로토스로 이제 강도경 선수를 미는 경기를 어, 변성철 선수도 봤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변성철 선수로서는 최인규 선수의 그런 물량 프로토스가 갖추어지기 직전에 조금 약한 타이밍, 그거를 갖다가 이 변성철 선수로서는 노릴 게 뻔하거든요.
그리고 게임 중반 이후가 된다면은 지금 상대 프로토스가 corsair를 생산했다면은 overlord 어, 빠르게 up을 하는 것을 빨리 빨리 하는 것을 해야 되거든요.
아, 중앙에 또 hatchery 짓고요.
아, 지금 돼 있네요.
네. 속도 업그레이드 됐네요.
네.
자, 속도 업그레이드에 수송선 업그레이드가 돼 있다면은 저기
아, 이제 templar 나왔는데요.
어, 최인규 선수의 본진 쪽으로 드랍이 가도 대단히 효과적일 것 같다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
아, 지금 아주 변성철 선수 아주 좋은 생각을 해냈는데요.
예, 중앙 지역에다가
일단 이 상대 유닛이 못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 지역에 hatchery를 건설하고서 sunken colony를 많이 건설한다면은 아무리 프로토스가 강력하지만 나오기가 힘들거든요.
네.
오히려 그러면 이 상대편 어, 최인규 선수가 오히려 압박을 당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일단은 sunken colony를 짓는 것을 이제 방해하기 위해서 간 건가요?
아, 지금 센터에서 붙었는데요.
예, 예, 예. 지금 전면전 한번 붙었어요.
자, 뒤로 뺍니다.
아, 역시 배터리를 충전을 해가면서.
변성철 선수 빨리 sunken colony를 건설해야지만 저 지역을 이제 완전히 막을 수가 있는데요.
그렇죠. 네, sunken colony를 하나씩 하나씩 건설해가.
지금 이 최인규 선수 더 시간을 끌면 안 되거든요.
예, 역시 나오죠, 최인규 선수. 나와야 돼요.
네. 아, Psionic Storm.
아, 지금 zealot 숫자 상당히 많은데요.
네.
그렇죠. 히드라만 갖고는 안 됩니다. 저글링 히드라 같이 공격해야 되고요.
아, psionic storm에 너무 어처구니 없이 많이 잃었는데요.
아, 하지만 지금 저글링 수도 많고요. 저거 어, 뚫을 수 있을까요, 변성철 선수? 최인규 선수도 피해는 꽤 있었거든요.
네, 일단 뒤로 후퇴를 해야죠.
아, 지금 sunken colony가 지금 완성이 돼가고 있는데요.
변성철 선수.
이미 이 상태가 됐다면은 변성철 선수의 의도대로 된 거거든요.
Sunken colony 두 개.
그렇죠.
네.
더 이상 나갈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된다면은 어, 최인규 선수는 드랍에 의한 어떤 게릴라 전술을 생각해내야 됩니다.
예, 그리고 결정타로는 어떤 커스, 이 많은 자원을 확보를 했으니까요. 최인규 선수도 뭐 캐리어를 생각해 볼 수도 있고요. 아, 최인규 선수. 아무리 캐논이 많아도 저 끝도 없이 밀려오는 저글링 뭐 감당 못해요.
네.
최인규 선수. <laughs> 저거는 약간 무모했습니다.
네. 결국, 음, 자원을 많이 낭비한 셈이 됐습니다.
아, 변성철 선수가 저거를 모를 수가 없죠.
변설, 변성철 선수 아까 overlord로 다섯 시 쪽에 멀티 지역을 확인을 했는데 저 상태를 계속 시간을 지연시키면 안 되죠. 얼른 파괴를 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 여섯 시, 다섯 시, 그리고 일곱 시로 통하는 길이 하나이기 때문에 거기를 지금 최인규 선수가 막고 있기 때문에 어, 변성철 선수가 이제 어, 지상군으로 쫙 밀고 들어가기 좀 힘들고요.
아, 이제 셔틀 공격을 한번 시도해보는데요. 최인규 선수.
아, 지금 열한 시 지역을 노리는 것 같죠?
셔틀이 나아갑니다.
저 셔틀 안에는 어떤 유닛들이 타고 있나요?
최인규 선수. 열한 시 방향을 노리고 있는 듯한데요. 열한 시 방향 쪽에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드론들이 몇 마리 지금 놀고 있죠?
아, sunken colony가 있어요.
이거
깨졌습니다.
아, 리버를 세 개나 드랍을 했네요. 리버 셋에 zealot 셋, 또 templar까지 하나 있으면 차라리 변성철 선수 그냥 여기 포기하고요.
하하.
포기하고 다른 지역의 수비 라인을 갖추면서
아, 수비라운 오는데요.
아, 그러네요.
자, 뮤탈리스크와 많은 수의 저글링입니다.
공격을 하는데요. Psionic Storm이 난무하고요. 아, Reaver, 아를 모두 깨뜨렸습니다.
야, 정말 저 저글링에게 Reaver는 엄청나게 강한데 Adrenaline Gland 업그레이드가 된 저글링은 정말 강하군요. 정말 강하고, 그리고 zealot들이 Reaver의 앞쪽에서 어, 저글링이 Reaver를 공격하는 걸 갖다가 좀 이렇게 예, 방해해 주면서 말이죠.
네.
예, 그러면서 Reaver들이 그 파괴적인 공격력을 효과적으로 이제 발휘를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거든요.
일단 지금 변성철 선수, 최인규 선수에게 drop을 허용당했기 때문에 자신도 아마 drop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예, 보복 공격을 하겠죠. 아, Dark Swarm을 쳤으면은 이제는 저 Dragoon하고 Photon Cannon은 큰 힘 발휘 못하거든요.
아. 네.
그렇죠. 아, 참.
지금 한 가지 최인규 선수가 미스를 했던 게 상대가 히드라 체제인 줄 알고 dragoon을 많이 생산을 했었는데 저글링 위주거든요.
네. 자.
어, 저 저글링들이 근데 많이 보이지 않는 거는, 아, 지금 저글링들 저 일렬로 모든 저글링들이 지금 몰려오고 있죠.
네, 저글링의 숫자가
전 zealot 많아도 결국 밀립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저건. Dark Swarm 한번 더 치고요. 그렇죠.
대단합니다. 변성철 선수.
결국 양으로 승부를 내는데요.
아, 뚫리는군요. 입구가 뚫렸습니다. 그리고 내처 바로 밑에 있는 변성철 선수의 멀티 지역까지 노립니다.
아, 뭐 Reaver까지도 내리자마자 파괴되고요.
네.
육상 병력 생산에 이 최인규 선수가 좀 소홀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왜냐면 예,
저, 예, 예, 지금 저 Dark Swarm의 연기 안에서 희미하게 지금 어, Defiler가 저글링을 burrow하는 장면이 나왔. 아, burrow가 아니라 저, 저 뭐죠? 어, consume하는 장면이 나왔죠.
네.
예, 다른 그, 이, 어, 특수 기술을 가진 그 흔히 말하는 이제 마법 유닛은 어, 한 번에 이제 마법을 사용하고 나면은 어, mana가 이제 다시 찰 때까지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Defiler, 오직 저그의 Defiler만 어, 이 consume이라는 기능을 이제 업그레이드하게 되면은 자기 편 동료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Defiler가 잡아먹게 되면은 오십씩 미네랄이 찹니다. 근데 하나에 이제 미네랄 이십오 원밖에 안 하는 저글링을 먹으면서 오십이라는 그 mana를 확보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기능이죠.
자, 중앙 지역의 멀티. 와, 대단한 접전이 펼쳐집니다. 아마 이번 대회 들어 가장 그, 아, 현란한 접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 유닛 가장 많이 나왔고요.
네.
넥서스를 강제 어택하고 있죠.
계속해서 많은 숫자의 유닛을 어, 뭐 오로지 저글링으로 밀어붙이는군요.
그렇죠.
이렇게 되면 최인규 선수도 지상 유닛인 질럿과 아르콘의 조합으로 나서야 되죠.
그렇죠. 아콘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이제.
질럿과 아르콘과 리버가 있다면 저글링으로선 사실상 힘들거든요.
그렇죠.
일단 중앙 지역에 아, 가디안이 상당히 많은데요.
아, 가디언.
가디언 굉장히 많네요.
일단 두 선수 다 자원 확보 면에서는 거의 뭐, 예, 자원을
참 프로 선수들끼리의 경기로는 보기 드문 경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주.
아, 이 최인규 선수 이 templar 얼마나 있나요? 아콘으로 너무 많이 합체를 한 건 아니었나요?
그래도 high templar가 참 많은데요. 그렇게 많던 또 가디언 숫자가 순식간에 줄어듭니다.
예, 절반 정도로 벌써 줄었죠?
네.
아, 저렇게 비싼 유닛보다는 오히려 드랍 공격이 훨씬 더 효과적일 텐데요.
예, 조금 그 변성철 선수는 안타까운 측면이 있네요.
일단 지금 가운데 센터 지역에 변성철 선수가 저렇게 아주 sunken colony로서 돈독히 해놨기 때문에 중앙 진출은 불가능하거든요.
예, 도배를 해놨죠?
그걸 굳이 자신이 일부러 뚫을 필요는 없는 거죠.
서로 간에 지금 엄청난 그 유닛들을 가지고 서로의 이제 멀티를 공격해서 파괴하는데 이제 아, 근데 저 정도 수의 리버와 아콘이라면은 저 그래요.
기지 하나 정도는 순식간인데요.
순식간이거든요.
변성철 선수 생각을 좀 바꿔야 되는데요.
자,
변성철 선수 그 scourge 좀 있나요?
최인규 선수가 지금 하나하나 변성철 선수의 멀티기지를 돌아다니면서 초토화시키고 있습니다. 열한 시에 멀티기지가 깨졌고요. 아, 또 아홉 시 방향의 멀티기지가 또 깨졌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열두 시 방향으로 가죠.
어, 이거 변성철 선수 아, 이 좋지 않은데요.
기지, 리버가 저렇게 많은 상태에서 기지 하나가 파괴되는 건 순식간이죠.
자, 열두 시 방향 메인 베이스인데요. 이 메인 베이스
지, 예, 지금 저글링은 안 돼요. 저글링은 미나 많아요, 저거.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최인규 선수.
순식간인데요. 그 많은 숫자의 저글링들이 파괴되는 것 그야말로 순식간입니다. 자, 이 본진에 물론 자원은 다 떨어졌습니다만은 주요 건물들 다 있죠.
중요 건물들이 있죠.
뭐 Greater Spire, Hive도 있고요.
지금 이제서 저 어, 리버 둘 이제 잡았는데요.
아, 태우네요 또.
저 리버와 아, 예, 아콘도 이제 잡긴 잡았는데 리버와 아콘을 잡기까지 얼마나 많은 그 병력과 건물이 희생이 됐습니까? 왜 저 그 이 아홉 시 지역에 멀티기지가 파괴되는 걸 갖다가 봤으면서 scourge를 좀 만들어서 patrol을 안 시켜줬을까요?
그리고 뮤탈리스크도 지금 가만히 있는 상태거든요.
자, 밀어붙입니다. 하하. 그 많은 숫자의 저글링이 순식간에 희생당합니다. 뭐 photon cannon은 많이 깨긴 했습니다만은.
자, 진짜 제가 이 일 년을 넘게 이제 이 스타크래프트 중계 방송을 해오면서 본 이 프로들의 경기들 중에서 지금 최장기전을 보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최인규 선수 다시 드랍에 의한 공격을 <laughs> 시도하는데요.
이제 이 그, 어, 변성철 선수가 주로 저글링 위주고 어, 공중 유닛을 대비할 만한 유닛이 별로 없다는 걸 아는 거예요. 아하, Corsair. Scourge 수? 아, 저렇게 Scourge가 많은데도 Corsair가 수가 모이니까 말이죠. 그리고 지금 Corsair가 또 공격력도 업그레이드 된 것 같거든요.
네. 거의 지금 overlord를 다 사냥하고 돌아다니네요.
예, 공격력이 지금 이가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것 같죠?
네.
아, 러쉬를 시도하는데요.
아, 저렇게 아콘 세 개가 모여있는 거를 저글링으로 뚫으려면 희생을 진짜 엄청나게 해주지 않으면 어렵습니다. 거기다 뒤에는 리버까지 백업을 하고 있어요.
네.
또 Disruption Web을 사용하네요. 그렇죠. 건물에다가 Disruption Web을 사용하게 되면은 그 건물을 밀리 유닛으로 뚫는다는 건 정말 어렵죠.
지금 변성철 선수 사실 무리한 러쉬인데요, 저거는.
네.
이 변성철 선수가 조금 어, 전체적으로 상황이 전반적으로 어렵다고 판단을 하고 혹시 던질 곳을 찾는 것은 아닌가
음.
그런 생각도 조금 들어요. 지금 어쨌거나 지금 상황에서는 경기를 어, 주도권을 확 움켜쥐고 있는 거는 어, 최인규 선수입니다. 변성철 선수로서는 지금 상당히 그, 어, 답답한 상황이죠.
지금 그리고 최인규 선수도 저렇게 끝까지 리버를 고집할 게 아니라 게이트 숫자가 많기 때문에 zealot으로서 zealot과 아르콘의 조합으로서 이백을 채워도 충분히 뚫고 지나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Zealot 한 세 부대? 아, full up Zealot 세 부대라는 거는 막힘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 공연이 저렇게 할 필요가 없죠. full up Zealot 세 부대 정도. 아, 아콘 그냥 밀면 되거든요, 지금.
자, 마지막 교전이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저기다가 지금 Disruption Web을 굳이 사용할 필요 없죠. 괜히 Disruption Web에 이렇게 끼어있는 리버와 그 아콘까지도 바보가 되지 않습니까?
아, 병력이 거의 없는데요, 변성철 선수.
예, 변성철 선수 이제 곧 게임 포기하지 않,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중앙의 수비 라인이 깨지고 최인규 선수의 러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변성철 선수 지지를 선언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승 일 패로 최인규 선수가 삼 위, 변성철 선수가 사 위를 차지합니다. 네, 삼, 사 위전 변성철 선수와 최인규 선수의 대결. 이 두 선수 어, 이번 대회 마지막 경기인데 마지막 경기 좀 아, 멋지게 끝내면서 유종의 미를 거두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 마지막 경기 대단히 그 오랜 접전 끝에 최인규 선수가 승리를 거두었어요. 네.
예, 최인규 선수 이기긴 이겼지만 그렇게까지 이제 멋있는 경기였다고 보기 힘들고요.
네.
변성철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 어떤 예, 삼 위와 사 위의 어, 이 어떤 그 입장, 처지, 어떤 상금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확 밀 수 있는 타이밍에 밀지 않고 조심스럽게 하고, 예, 그러다가 경기가 한번 역전되고 마찬가지로 리드를 잡았는데도 확 안 밀고 어, 조금 너무 조심스럽게 하다가 다시 역전되고 이러는 상황이 너무 이렇게 오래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 보는 입장에서는 다소 지루할 수도 있는 경기가 되긴 됐습니다.
음. 음.
어쨌거나 이 최인규 선수가 어, 서로 간에 많은 자원을 차지했을 때는 이 강력한 프로토스를 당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라는 이런 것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승리로 장식을 했네요.
네, 아, 물론 이기고 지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금도 물론 중요하겠죠. 그렇지만 이 프로 선수가 아, 존속이 될 수 있는 이유는 팬들에게 멋진 경기를 보여주기 때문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말이죠.
그렇죠.
아, 그런 의미에서 삼, 사 위전, 글쎄요, 두고두고 좀 많은 분들께 아, 얘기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자, 아무튼 이렇게 삼, 사 위전을 보내드렸습니다. 최인규 선수가 삼 위, 그리고 변성철 선수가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아, 내일은 이제 아, 하나로통신배 투니버스 스타리그의 결승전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내일 밤 열 시부터 결승전 경기는 생방송으로 진행이 됩니다. 오전 삼 선승제로 치러지는 내일 아, 결승전 경기, 많은 분들이 지금 아, 그야말로 손꼽아 기다리고 계시다고 생각합니다. 강도경 선수와 기욤 패트리 선수 중에 하나로통신배 투니버스 스타리그의 최종 우승자는 누가 될지 내일 경기도 기대를 해주시길 바라면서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